키르니 키르니 친구들 안녕. 오늘은 허리케인 메달 뽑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에 동전이 한 줄당 1,000원씩이고요. 위에 9줄하고 밑에 한 줄에서 총 10,000원어치 준비했습니다. 오늘 10,000원을 해서 20개가 나올지 아니면 총 얼마나 뽑을지 궁금하네요. 지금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해보자. 80이 안 넘었고 80 넘어야 돼요. 아, 자, 200원째 벌써 꽝. 오늘 20개 나왔으면 좋겠다. 300원짜리 꽝. 야, 400원째 꽝이에요, 지금. 제발. 와, 500원째 꽝. 이거 느낌 옵니다. 4개, 7개, 20개 나와요. <laughs> 20개는 모르겠는데, 4개나 7개 나올 것 같아요. 왜 그러지? 왜 이렇게 오늘따라 안 되지? 자, 700원째. 야, 800원째예요. 와, 이 정도로 안 나오진 않은데 왜 이렇게 안 나올까? 아, 이제 됐네요. 800원째에서 안 나왔다는 건 이제 나올 텐데. 두 개? 아, 두 개 나왔어요. 오케이. 일단 1,000원에, 1,200원에 두 개 나왔어요. 한 개. 됐다. 제발. 4, 7, 20. 한 개. 오늘 굉장히 저조한데요, 아직까지는요. 야호! 자. 아, 20개 넘어갔다. 한 개. 됐어, 됐어. 오늘 두 개씩만 나와도 좀 좋을 것 같은데요. 너무 안 나와가지고, 지금. 그래. 두 개. 와, 진짜 안 된다, 오늘. <laughs> 자, 진짜 제발. 와, 한 개 나왔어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가자! 4, 7, 20. 두 개. 이제야 됐네. <laughs> 자, 몇 개 나올까요? 두 개 나왔네.
아, 이제 됐다. 제발 2개, 4개 아니면 7개라도 나와.
이게 세게 눌린 게 아니고 빨리 눌려.
빨리 눌러야죠. 오, 2개 나왔어요. 됐어. 2개 나왔다. 이것까지 하면은 5,000원치예요. 딱 반 하는 거죠. 됐다. 몇 개 나올까요? 오, 4개 나왔다. 이야, 오늘 처음으로 제일 큰 숫자 나왔네요. 4개. 됐어. 2개. 제발. 1개다. 야호. 제발 20개. 아, 넘어갔네. 1개. 야호. 제발. 20개 나온 줄 알았는데 2개 나왔어요. 아, 아깝다. 지금 총 5,000원치 해갖고 나온 메달이 이 정도예요. 자, 육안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 몇 개 나온 것 같아요? 한번 세어볼게요. 총 26개가 나왔네요. 아, 5,000원을 써서 26개 거의 반타작했죠. 그럼 나머지 5,000원에서도 한 반타작 하면은 총 50개 정도 나오겠네요. 모르죠? 저게 이제 두 번째로 했을 때 20개가 나올지요. 남은 5,000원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됐다. 7개 한번 나와주자. 아, 4개다. 이야, 1에서 멈출 줄 알았는데 4개에서 멈췄어요. 아, 힘드네, 힘들어. 당첨되기. 과연, 오, 또 4개. 이야, 좋아. 자, 이번에는 한번 7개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1개. 과연, 아, 20개 나올 줄 알았는데 2개 나왔어요. 아. 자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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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20개, 20개, 아, 넘어갔네. 2개. 오케이. 야, 이번엔 진짜 잘 되네. 잘 나구만. 아, 1개. 아쉽다. 과연? 7개, 7개. 제발 7개. 아! 아, 또 2개. 제발. 이번에 나오겠지? 20개? 아, 2개. 야호. 자, 제발, 제발. 가자. 아, 야, 어떻게 저거 20개 전인 2개만 나오네요. 오, 제발. 이번엔 진짜 20개 나오자. 앞에 2개짜리 나오지 말고. 1개.
오, 좀 나왔어?
아, 네. 갑자기 뒤에서 좀 잘 나오긴 하네요.
그래, 많이 파는데?
자, 예, 2개. 오케이. 아, 오늘 7개 안 나오나? 안 나오네. 1개. 오, 됐다. 됐어. 자, 이제는, 아, 2개. 아. 야, 진짜. 자, 이번엔 진짜 20개. 제발. 아, 넘어갔네. 1개. 몇 개 나올까, 이번엔? 2개 나왔다, 2개. 나이스. 아, 제발. 7개, 7개. 아, 뭔가 되게 천천히 간 것 같은데, 갑자기 20개에서 속도가 붙더니 1개로 왔습니다. 마지막 1,000원. 제발 여기서 나오길. 야호! 야호, 제발. 야호! 2개. 자, 제발 7개. 아, 오늘은 4개짜리 두 번밖에 안 나왔네요. 자, 아, 넘어갔고, 1개. 자, 제발. 제발. 아, 1개. 됐고, 여기서 4개, 7개, 20개 나와라, 제발 좀. 아, 2개. <laughs> 어느덧 마지막 100원입니다. 자, 요거만 딱 하고 끝내도록 할게요. 마지막 100원에서 한 개라도 얻자 라는 심정으로. 자, 됐다. 일단은 마지막 100원에서 제발. 아, 20개 넘어갔지만 2개 얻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10,000원어치 해갖고 뽑았는데요. 앞에 5,000원어치 했을 때 26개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걸 다 세웠을 때 총 몇 개 나왔는지 세어보도록 할게요. 다 세어봤고요. 5,000원어치 했을 때 26개 나왔고, 그 다음에 이걸 다 합하니까 뒤에 4개 해서 64개예요. 그러면은 두 번째 5,000원에서는 38개가 나왔죠? 근데 너무 차이가 심하지 않아요? 첫 번째 5,000원에서는 26개 나오고 두 번째에서는 38개면은 12개 차이인 건데, 그럼 1,200원어치인데요. 와, 그래도 뒤에 나름 되게 잘 나와가지고 다행이네요. 그래도 10,000원을 써서 3,600원 정도는 손해봤지만 그래도 재밌게 게임한 비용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메달 68개를 사장님께 드리면서 저금하도록 하겠습니다.
새로 사야지. 그 운치는
64개요.
64개.
네, 그러면 그 전에 이제 10개까지 하면은 네, 74개.
74개.
74개를 저금해 보도록 할게요. 오늘 64개를 뽑고 그 전에 10개까지 있어가지고 총 74개가 지금 저금돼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요거 가지고 다른 것도 상품으로 교환하려고 했는데요. 아무래도 제가 원하는 상품이 단가가 너무 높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더 모아가지고 한 방에 쫙 해서 되게 멋진 아이템으로 교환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키빠.